다음 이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manometer shown contains water and kerosene. With both tubes open to the atmosphere, the free surface elevations differ by H zero equals to twenty millimeters. Determine the elevation difference when a pressure of ninety-eight Pascal gauge is applied to the right tube. 이 상태가 있고 후에 지금 이렇게 있는데 마노미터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구십팔 파스칼을 더 푹했대요. 그러니까 얘가 더 올라갔겠지. 이렇게 지금 차이가 더 벌어졌겠죠. 그래서 여기가 water고 여기가 케, 옆에가 kerosene인데 water, kerosene, kerosene 인데 그러면 뭘 구하래요? Elevation difference when a pressure of ninety-eight Pascal gauge is applied to the right tube. 요거 구하래요. 요거 H. 요거를 구하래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여기서 식을 무작정 세울 수도 있는데 지금 A, 이 kerosene의 높이를 잘 모르죠. Kerosene 자체의 높이가 이게 변하진 않을 텐데 누른다고 해서 이 높이가 변하진 않죠. 그래서 요거를 알면은 되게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는 그 높이 빼기 h니까, 그죠? 여기 여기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말고 여기를 에이치원이라고 한번 둘게요. 이거 구하고자 하는 건 h고 여기를 에이치원이고 여기는 에이치원 빼기 h가 되겠죠? 음. 그래서 여기서 지금 방정식을 바로 세우면 어떻게 되냐면 어, 어디서 시작을 하지? 어디서 시작을 하지? 여기서 시작을 해보죠. 오른쪽에서 아, 왼쪽에서 시작을 해보면 여기가 state 투인데 왜냐면 왜 이걸 먼저 시작하냐면 우리가 뭘 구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감마 kerosene 곱하기 에이치원, 에이치케이라고 하죠. 아, 에이치케이가 낫겠다. Kerosene의 높이니까 에이치케이라고 하죠. HK 플러스, 이게 이건 플러스죠. 내려가는 거니까. 에이티엠은 어차피 없어도 되고 이렇게 해서 똑같아요. 똑같이 여기까지 오고 마이너스 감마 에이치투오 그 다음에 HK 마이너스 H equals to ninety-eight Pascal. 혹은 아, 뭐 이렇게 하죠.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음, 일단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게 뭐냐? 지금 어차피 온도를 줬으니까 kerosene 비체적 알아. 아, 비체적이래. 이거 뭐죠? 비중, 비중이라고 하죠. 비중. 이거 뭐 specific weight. 비중량? Specific gravity가 비중. 그죠? 비중량. 비중량은 다 알고 H 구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치케이를 알아야겠다. 에이치케이는 어디서 구할 수 있어? State 원에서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봅시다. State 원. 여기서도 kerosene 있을 거고 kerosene의 높이 있을 거고 쭉 내려옵니다. 쭉 내려옵니다. 아, 쭉 내려와서 여기가 지금 kerosene의 높이 빼기 에이치 제로예요. 지금 보시면, 그쵸? 그러면은 쭉 내려와서 빼기 water에다가 kerosene의 높이 빼기 에이치 제로 equals to 제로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쭉 내려와. 그 kerosene 높이까지만큼 내려왔어. 여기 어차피 똑같으니까 여기까지는 그냥 오고 그다음 여기서 다시 시작하는데 올라가는 거니까 올라가는 거야 빼주고 올라가는 거야 빼주고 이게 뭐예요? 감마가 에이치투오의 감마를 써줘야 되겠죠? 여기 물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높이가 이만큼이죠. 오케이. 높이가 여기 높이 여기 요만큼 높이. 왜? 여기 에이치케이잖아. 여기가 에이치 제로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래서 kerosene의 이제 specific weight를 지금 몇 도라고 했죠? 아, 도가 딱히 없구나. 이거 테이블에서 찾아보면 specific gravity가 kerosene 게 영 점 팔이래요. 영 점 팔이. 그러네. 물보다 가볍네. 그러면 얘는 영 점 팔이 곱하기 구칠구공이 되겠죠? 물의 비중을 곱해주면 되잖아. 요게 에스지케이고 얘가 감마 에이치투오니까, 그죠? 얘가 되는 거 맞죠? 오케이. 그 다음에 HK 우리 모르는 거 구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에이치투오의 비중량 엄청 유명하니까 외우는 게 좋아요. 구칠구공은. 그 다음에 HK 마이너스 이십 밀리미터니까 영 점 영이공 미터니까 이렇게 되겠고. 자, 한번 봅시다. 이제 계산할 차례가 왔는데 영 점 팔이 곱하기 구칠구공 하면은 팔천이십칠 점 팔의 HK 마이너스 구칠구공의 HK 플러스 구칠구공 곱하기 영 점 영이 백구십오 점 팔.
구칠구공 빼기, 아이고, 팔천이십칠 점 팔 천칠백육십이 점 이 에이치케이 equals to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에이치케이는 일 점 구오 일칠육이 점 이로 나눠주면 영 점 일일일일일일인데 영 점 일일일 미터까지만 쓰죠. 그러면은 뭐야? 에이치가 백십일 밀리미터라는 거예요. 여기 그럼 이제 두 번째 state 투에서 우리가 작성했던 식을 바로 가져와서, 어이구, <laughs> 이게 뭐야? 복사? 아 그래, 바로 이렇게 가져와서 에, kerosene은 영 점 팔이 곱하기 구칠구공 곱하기 영 점 일일일 마이너스 구칠구공에 영 점 일일일 마이너스 h equals to 구십팔. 잠깐만요. 맞나? h 구하는 거죠? Elevation difference h 맞지? 오케이. 아, 여기서 이제 계산을 또 해봅시다. 영 점 팔이 곱하기 구칠구공. 야, 그럼 여기는 팔백구십일 점 영구 정도 나오고요. 구칠구공 곱하기 영 점 일일일 빼기 천팔십육 점 칠 더하기 구칠구공 H가 구십팔이래요. 와, 어려워. 음. 아니, 왜 이렇게 계산이 어렵지? 음. 그래서 H는 구칠구공 분의 구칠구공 분의 구십팔 더하기 천팔십육 점 칠 빼기 팔백구십일 점 영구가 되겠어요. 아, 뭐야. 구십팔. 구십팔 엄청 작네요. 팔십육 점 칠 빼기 팔백구십일 점 영구 나누기 구칠구공 영 점 이구구구. 그럼 영 점 영삼이겠죠? 미터. 그러면 H는 뭐다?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다. 깔끔하네요. 깔끔하게 떨어지네. 깔끔하게 떨어진다는 건 답이 맞다는 증거. 오케이. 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